수업은 끝났고 시험은 안 끝났고. 아주 오랜만에 v-log를 켰습니다. 사실 이 교시 지각을 하고 <laughs> 지금 삼 교시 또 한 십 분 지난 상태인데 지금 공강이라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이거를 편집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 캠퍼스의 마지막 가을, 아주 예쁜 계절입니다. 아, 저는 이번에 대면이 백년관밖에 없는데 입구가 저기 하나만 열어서 아까 여기까지 다 줄 서 있더라고요. 백년관 수업 들으실 분들 참고하세요. 아, 예쁘다. 빵차! 지금 월요일, 금요일 이 교시, 일, 이 교시에 제가 대면이 있는데 그 뒤에 사, 오, 육 교시가 비대면인데 이게 또 중간에 공강이 한 시간밖에 없어서 밥 먹고 하면 집에 내려가기 좀 애매하거든요. 그래서 그 돌덩이 같은 노트북을 들고 이 코트에 백팩을 메고 학교에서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. 짠! 저 교양관 앞 비병수당입니다. 여기는 노천극장이고 여기는 학생회관. 아, 비틀쥬스 먹고 싶다.
카드를 케이스의 올바른 방향으로 투입해주세요. 케이스의 올바른 방향으로 투입해주세요.
노천극장에 앉아서 짜오 먹어야지. 의자는 젖어있을 것 같은데 뭔가 저는 여기서 먹을 거예요. 히야! 와, 날씨 좋다. 여기는 장기총회도 하고 축제도 하고 동아리 공연도 하고 세민점도 하고 하는 노천극장입니다. 그리고 짜오는 맛있어요. <laughs> 여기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울려요. 겨울에 악기 소리가 좋아져서 하, 지금 딱 치기 좋은 날씨인데 열두 시 반에 어디 가서 수업 듣지? 수업이 끝났습니다. 도서관 가야 되는데 수업은 끝났고 시험은 안 끝났고. 저번 주엔가 왔을 때는 단풍이 안 들었는데 이렇게 단풍이 든 학교. 하, 날씨가 좋네. 짠.
아, 원래 같으면 알방에 갈 텐데 장구 한번 치고 공방 아니 아니 도서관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저 위에 올라가면 진짜 예쁜데 예쁜 것도 보여주고 싶긴 한데 올라가는 게 너무 용기가 필요해서 안 하겠습니다. 우왕, 짱 예뻐. 건호가 외대에 안 왔으면 좋겠지만 외대에 오면 건호를 핑계로 외대에 와볼 수는 있겠네요. 하, 근데 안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대박! 우와! 우와! 구름이 빛나고 있어. 대박. 약간 우리 학교 감동 포인트. 한 팔 교시쯤 끝나고 교양관에서 내려오면 교양관 위에 계단에서 명수당이랑 여기 길이 쫙 다 보이거든요. 거기서 항상 사진을 찍죠. 그럼 뭔가 가슴이 웅장해집니다. 여러분도 꼭 찍어보세요. 안 찍어봤다면. 솔직히 한 번도 안 찍어본 사람 없지 않을까? 우와. 와, 학교에 다 불 켜져 있다. 우와.
<laughs> 수정이랑 종철이. 올라와. 올라와.
내려와.
올라와.
내려와.
올라와.
내려와.
강제 출연이야.
<laughs> 드디어 출연해본다.
<laughs> 어. 아이고. 야, 우리 셋 다 이번에 복학 아니야?
그래서 우리 오늘 그지? 나 복학.
다시 휴학할래.
<laughs>
<laughs>
휴학이 너무 하고 싶어요.
안 돼. 이, 이미 이분의 일이 지나서 안 돼.
아,
나 작년에도 이쯤에 학교 왔었는데.
사분의 일에서 했어야지. 그치. 나도. 나 작년에 두 번, 두 번 왔어.
음,
둘째 주랑 넷째 주였나? 십일월?
음, 겨울을 자꾸 모현에서 보내나.
응. 겨울이 제일 험악한데.
음,
겨울은 은비랑 있잖아.
그치. 마음이 따숩지.
음,
그럼.
<laughs>
너무 훈훈했나?
따뜻했다.
여자친구가 없어서 몸은 추울 거야, 아마. <laughs>
너 국수를 넣어버린다고?
아! 아, 아파.
<laughs>
<laughs>
누가 버리면 때린 줄 알겠어.
아, 때렸어요.
안 때렸어.
아, 폭행.
안 꼬집었어.
아, 아, 아. 그러지 마.
정말 옷깃을 한 번 잡았을 뿐인데.
<laughs>
웃겨서 앞이 안 보여, 김서령이.
아, 종철아, 그러지 마.
마침 내가 오늘 인도네시아어로 죽도록 때리다라는 단어를 배워왔어.
미안해. 오늘?
세상에.
어,
그런 거 왜 배우는 거야?
도대체 뭘 배우는 거야? <laughs> 수업 시간에.
왜 때리는 것도 죽도록 때리는 거야?
현대 문학에서 배워왔어. 어.
다시, 다시. 우리 뭐 먹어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
거기부터가 아니고. <laughs> 거기부터 다시가 아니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뭐 먹냐고. 너 고기 먹고 싶다며 갑자기 국물을 얘기해.
뭐 먹어?
<laughs>
어.
하나만 해. 그렇게 욕심이 많아.
그래, 하나만 해.
이게 피라서 그러는 거야. 머리 안에 떠오르는 거 다 뱉어본다고.
어, 그래.
음,
내가 아까 튀긴 고기 먹고 싶냐, 구운 고기 먹고 싶냐 한 거에도 아직도 대답을 안 했어.
튀긴 고기도 좋은 것 같아.
튀긴 고기?
음.
그럼 치킨, 그 닭이야, 돼지야?
근데 나 진짜 미안한데 나 닭을 한 이틀째 먹어가지고 닭만 아니면 안 될까?
좋아, 닭은 탈락이야.
그래서 <laughs> 돈까스밖에 없어.
그럼 돈가스밖에 없어.
<laughs>
<laughs>
나 진짜 삼 일째 먹었어.
그래?
뭐 한 거야?
돈까스밖에 없는데 돈, 돈비바는
아, 이틀인가?
돈비바는 포장밖에 안 돼.
포장밖에 안 돼. <laughs>
포장해서 우리 집에서 먹자.
그럴까? 수, 그러면 우리,
마침 집에 치워놨거든.
그러면은,
우리 집에선 브이로그를 찍기 좀 그러니까 수정이 집에 가서 찍어볼까?
세상에.
그러면은 돈부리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면 커리브라운도 있어.
돈비만이겠지.
돈불이라니.
돈부리. 아유,
아니면 커리브라운도 있어.
돈비만이라고.
커리브라운도 있긴 해.
너무 멀어.
그렇대. 아, 나 어딘지 모르겠어.
너 허리브라운 안 가봤어?
가서 먹어보진 않았어.
아, 진짜?
어.
아, 힘들어. 어?
각도 무엇?
<laughs> 너 잠깐만.
교수님 각도인데?
여기.
이제, 이제 내 브이로그야.
이거 내 거라고.
<laughs>
<laughs> 내 거라고.
안녕하세요. 가니 브이로그에서 이제 철종의 브이로그로 변환하겠습니다. 앞으로.
세상에.
다음 주부터 채널 이름도 변경될 거고 채널 아트랑 썸네일도 바꿔야 될 거예요.
아이언벨. 야, 너 아이언벨로 만들어라.
<laughs> 아이언맨으로?
아이언벨.
아이언벨?
<laughs>
<laughs> 외대 아이언벨 브이로그.
어.
<laughs>
아, 근데 확실히 그 벚꽃 브이로그가 엄청 높더라.
진짜 잘 나왔어.
팔백 몇이던데?
아.
음, 많이 나왔다.
어.
그것도 다른 사람들도 되게 잘 봤나 보다.
매주 월요일 휴무.
아!
왜 우리 맨날
야, 우리
아,
먹으려 하면, 아, 짜증나.
저번에도
나 돈부리 언제 먹어? 아니, 돈비?
돈벌이를, 돈 미만이라고.
<laughs> 돈비반 언제 먹어봐?
맨날 먹으려 하면 휴무야.
그렇네.
속상해 죽겠네.
허리브라운 한번 먹어.
진짜 한 번도 못 먹어보네.
그래, 동철아 수고했다. 우리 메뉴를 정했으니까 끄자. 여기 얼굴 모아봐. 안녕.
안녕.
바이바이.